안녕하세요. 명품시계 정식 딜러 노블워치입니다. 오늘은 IWC사의 신상 모델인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스핏파이어 모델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핏파이어 라인은 영국의 전설적인 전투기인 스핏파이어 설계자들의 공학적 전문성을 기념하기 위해 나온 모델입니다. 기존에 나오던 모델들과의 가장 큰 차이점은 movement의 변화입니다. 그럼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모델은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스핏파이어 41mm 그린 섬유 스트랩 모델입니다. 사이즈는 41mm, 두께는 15.3mm를 갖고 있습니다. 다이얼은 블랙 다이얼을 갖고 있습니다. 전면부 글라스는 스크래치에 강한 양면 저반사 코팅 처리된 돔형의 사파이어 크리스탈 글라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수는 일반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모델과 동일한 60m 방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케이스 역시 동일한 항자기성을 위한 연철 내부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으며 뒤쪽은 일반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모델에 있던 JU-52 항공기 engraving이 아닌 스핏파이어 라인에 맞게 전설적인 영국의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그린 섬유 모델답게 밴드는 파일럿 워치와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린 섬유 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steel bracelet이나 leather strap 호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핏파이어 라인이 런칭되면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인 caliber number 69380의 in-house movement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예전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모델들은 에타무브를 수정한 범용 movement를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IWC사가 자체 제작한 in-house movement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In-house movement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인상이 그렇게 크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power reserve는 전보다 2시간가량 늘어난 46시간의 power reserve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관상의 차이점은 기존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모델은 9시 방향의 small second 창이 자리하고 있었는데 새롭게 바뀐 movement의 영향 때문에 크로노그래프 스핏파이어 모델은 6시 방향의 small second 창이 자리하고 있고 기존에 있던 빨간색 초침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얀 색상의 야광 도료가 아닌 약간 아이보리색에 가까운 야광 도료가 발라져 있어 좀 더 레트로한 느낌이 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린 섬유 스트랩의 색상과 블랙 다이얼의 색상, 그리고 짙은 아이보리색의 인덱스와 hands 색상의 조화가 굉장히 이쁘게 느껴졌습니다. 뭔가 2차 세계대전의 느낌이 나면서도 레트로한 느낌이 굉장히 좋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크라운 역시 마찬가지로 잠금 방식인 screw-in crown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럼 직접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스핏파이어 모델은 41mm의 사이즈를 갖고 있고 15.3mm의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은 뭔가 군용시계 느낌이 물씬 나는데요. 그린 섬유 스트랩과 안쪽에 블랙 다이얼, 그리고 약간 짙은 아이보리색의 야광 도료가 발라져 있는 인덱스들은 요게 파일럿 시계다 라고 직접 몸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색깔의 조화가 정말 이쁩니다. 그리고 기존의 파일럿 크로노그래프와는 다르게 6시 방향이 스몰 세컨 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몰 세컨 창의 초침이 빨간색이 빠져 있습니다. 비교를 위해서 저희가 지금 기존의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일반 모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사이즈는 조금 더 작아지고 9시에 있던 스몰 세컨 창이 6시로 옮겨져 와 있으며 빨간색의 포인트가 사라졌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JU-52 항공기 engraving 대신 이름과 맞게 영국의 전설적인 제트기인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engraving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가죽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노블워치 명품시계 리뷰, IWC의 신상 모델 파일럿 크로노그래프 스핏파이어 모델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가격은 업로드 날짜 기준 그린 섬유 스트랩 버전이 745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